자, 그러면 바이언으로 샤카 한번. 와우! 안녕하세요 여러분, 거룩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세인트는 바로 북태평양의 기둥을 지키던 해장군 시호스 바이안입니다. 그렇다면 시호스 바이안의 스킬부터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시호스 바이안의 첫 번째 스킬, 해일의 습격입니다. 적 한 명을 공격하여 사십 퍼센트의 염력 피해를 입힌다. 단일 타겟팅 스킬이죠. 두 번째 스킬, 갓 브레스입니다. 바이언이 북태평양의 압류를 아군에게 보내 다음 턴 시작 시 아군의 속도를 십오 퍼센트 상승시킨다. 일 턴간 지속이고요. dispel이 가능한 버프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스킬, 라이징 발로즈입니다. 주먹을 휘둘러 기류를 상승시킨다. 연이어 거대한 해일이 적 한 명을 공격하여 백육십 퍼센트의 염력 피해를 입힌다. 와우, 일 레벨 스킬인데 피해 개수가 굉장히 높죠? 마지막으로 패시브, 신합권입니다. 바이언의 공격 속도가 타깃보다 높을 경우 백이십 퍼센트의 일 단 해일 피해를 추가로 입힌다. 와우, 라이징 발로즈가 백육십 퍼센트의 피해 개수였는데 백이십 퍼센트를 포함하면 이백팔십 퍼센트의 피해 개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높은 피해 개수인데, 자, 그렇다면 조건이 하나 있죠. 바이언의 공격 속도가 타깃보다 높을 경우입니다. 즉 바이언이 타깃보다 속도가 높아야 돼요. 자, 그러면 이 경우를 살려서 한번 갤럭시안 워즈에서 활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갤럭시안 워즈로. 바이안과 함께하는 첫 번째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お前と私の実力の違いを見せてやる。
와우, 눈뜬 샤카 조합이죠. 무시무시합니다. 자, 갑니다.
星雲祈願。
일단 속도가 저보다 높으니까 먼저 한 대 맞고 시작할게요. 음, 근데 유리가 샤카보다 앞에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죠. 미로를 살릴 건가 봐요. 음, 쯧! 미로를 못 살리게 두고, 자, 다음 턴에 에너지를 많이 못 쓰게 해야 되니까, 자, 키키마저도 스턴을 걸어놓고, 음, 여기서 가장 원동력이 되는 건 역시 초반에 키키겠죠. 자, 에너지 두 개를 살렸는데,
クリスタルローブ。
음흠. 근데 때려놓고, 자, 이제 바이언 스킬 피해를 한번 볼 건데, 자, 한번 자신보다 속도가, 와우, 음, 어, 나보다, 얘보다 속도가 높아야 되잖아. 얘 때려야 되나?
受けてみな。
어? 안 터지는데? 뭐야 이거?
イーグルツー
뭐 좀 잘못됐나?
これからだよ。
이거 해석이 잘못된 것 같아. 바이언보다 속도가 높은 사람한테 추가 피해 입히는 것 같은데? 그죠? 뭔가 잘못됐다 이거.
全力であなたを撃つ。
아야 아프겠다. 아야! 저거 아프겠지? 범위 공격이니까. 어, 고민을 많이 하시는구나 나처럼. 어, 또 에너지를 살렸네요. 일부러 살린 거죠, 일부러.
全力であなたを撃つ。
아, 피웅덩이 때문에. 아, 일단 스턴 걸어놓고 얘도 어, 일단 무씀으로 만들어 놓고 한 대 때려야겠어.
ここは私が始末を。エクスプロー
오케이. 그 다음 다시 한 대 때려놓고
そうか。
이제 바이언보다 속도가 높은 사람 때려볼게요.
受けてみな。
아, 그래 맞네. 바이언보다 속도가 높아야 되네. 바이언보다 속도가 높은 타깃을 때려야지.
まだまだだよ。
뭔가 이게 좀 잘못된 거 아니야? 바이언의 공격 속도가 타깃보다 높을 경우 이렇게 나오니까 당연히 유저들이 헷갈릴만 하지 저건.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祈願。
저거 좀 잘못됐어.
バルゴの釈迦最大の奥義。
아야! 아야 아파라.
全力であなたを撃つ。
에라 모르겠다.
ここは私が始末をつける。
갑니다. 한 대. 또 한 대.
プロージョンスターダストレボリューション
어, 누구 죽일라고. 와, 아프다. 일단 유리 끝내놓고. 아, 로또, 로또. 어차피 안 터져 저거.
サイクロン。そうか。
자, 그러면 바이언으로 샤카 한번. 원래 이백팔십 퍼센트면 죽일 수 있어야 되거든요?
手加減はせん。
와우! <laughs> 아, 이런 거구나. 오케이. 나쁘지 않은데 근데?
イーグルトゥフラッシュ。
야, 어, 삼 턴에 그래도 만 이천 데미지면 내 생각엔 좋은 것 같아요.
イーグルトゥフラッシュ。
에너지 없죠? 이제 무쓸모고. 아, 좋았어요.
ホエールの雄大さ。
에라 모르겠다. 죽어라.
最大の剣。
와우! 야, 바이온 데미지 끝내주는데? 허약 한번 넣고 때려볼게요.
そうか。
잠깐만. 어, 바이온보다 속도가 높네. 그러면 이 단.
加減はせん。
어, 와우.
まだまだだよ。
이 단 추가 피해. 음, 괜찮은데요, 바이온? 저기다 이제 허약을 한번 더 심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얘 혼날라고 아주 그냥. 갑니다!
아프지?
消えろ。受けてみろ。
허약 한번 더 걸어놓을까? 아니야. 아, 항복. 나이스.
こんな時。
자, 북태평양 장군 바이언과 함께하는 두 번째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お前が勝利を得ることは不可能だ。
와후.
覚悟なさい。
자, 이런 거는 모제스 걸어놓고,
全力であなたを撃つ。えい。
좀 까탈스러운 조합이야. 무우에 미로까지 있으니까. 자, 그래도 눈뜬 샤카 안 만난 게 어딥니까?
それ。
어... 뭐 저쪽은 일단 에너지가 아예 없네요. 자, 그러면 어이? 아니, 스턴이 안 걸렸다고?
邪悪は打つ。剣舞
에랏 모르겠다.
邪悪は打つ。
자, 일단 때려놓고.
スカーレットサ イクロン。
자, 로또.
そうか。
자, 블랙프리스트.
ライジングビロウズ。
와, 이거는 바이언으로 불프는 바로 녹일 수 있겠다. 넝쿨 풀리면 바로 녹일 수 있겠어. 할 거 없죠? 힐하시고요, 빨리. 아, 힐도 못하네, 에너지가 없어서.
覚悟なさい。
자, 좋아요. 이러면 사가한테 한번 주고.
星雲祈願。
자, 없죠? 넝쿨 없죠?
星雲祈願。
クリスタルウォール。
음, 좋아요.
行くぞ。剣舞小選挙。
자, 한 대 툭.
行くぞ。
감미 두아 Explosion! Nice. 잘 가시고.
殿下、羽撃。
어, 때려볼까?
受けてみな。
이야, 이거 뭐 에너지 없는 건데 오천 데미지면 괜찮은 거야, 이거. 바이언의 좀 스킬만 좀 더 멋있었다면 점수를 좀 높게 주고 싶은데 스킬 모션이 좀 멋없다.
覚悟なさい。
저희 다시 똑같이 하면 되죠?
星雲祈願。
걸고
星雲祈願。
걸고. 자, 쉴드 두 번 치겠죠?
クリスタルウォール。
근데 이거는 제가 늘 앞서 얘기했지만 모제스가 있으면 그냥 여기 스턴 걸어버리면 되는 거예요.
サイコキネシス。
剣舞小選挙。
안 걸렸네. 아이.
高速剣。行くぞ。
자, 갑니다!
ギャラクシアンエクスプロージョン。
잠깐만, 얘가 그러네. 얘가 바이언보다 속도가 높네. 자, 바이언! 바이언 가자!
邪悪は打つ。剣舞小選挙。
와우! 어, 훌륭한데? 이 정도면? 서렌 하세요, 빨리. 서렌 하세요.
これで最後よ。
아니, 할 거 없는데 왜 자꾸 버티셔.
全力であなたを撃つ。スターフォールプロフェシー。
에잇!
ここは私が始末を。
行くぞ。
갑니다! Explosion! Nice. 자, 바이언과 함께하는 세 번째 경기 Let's get it!
お前が勝利を得ることは不可能だ。
Wow, 또 눈뜬 샤카 조합이죠.
見てろ。
불프는 누구한테 걸려나?
覚悟なさい。
음. 자, 이러면 그냥 일단 하나 때려놓고,
消えろ雑魚ども。
자, 피웅덩이가 지금 사가한테 걸려있죠. 뭐 이런 경우는, 아, 안 걸렸다. 거의
行くぞ。はあ、邪悪はう
깜짝 놀랬죠? 데미지 보고 깜짝 놀랬을 거야.
殿下、羽撃。
어, 키키 이거 원콤에 죽일 수 있니? 아! 시오스 바이언과 함께하는 네 번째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私の実力の違いを見せてやる。準備完了。
아,
受けてみよ。
이젠 어딜 가든 눈뜬 샤카가 있구나.
我がコスモ。
行くぞ。
자, 일단 공격력을 다 빨아먹어야 돼. 키키가 없는 조합이라서 그렇게 무섭진 않은데.
サイコキネシス。
覚悟を決めな。
호잇? 에, 스턴이 안 걸렸네.
行くぞ。
호잇?
そうか。
行くかい。
호잇? 와우. 역시 바이언이 근데 데미지 추가 피해 입히는 게 있으니까 뭔가 좀 듬직하긴 하네요. 속도가 좀 느려서 그렇지. 이거는 이제 얘 주고 얘 한번 공격력 먹어놓고,
全力であなたを撃つ。鶴成長。
자! 스턴 걸어버리고, 얘도 그냥 자!
ここは私が始末を。
스턴 걸어버리고 그냥 바로 그냥 음, 좋았어요.
行くかい。
와우.
イーグルトゥフラッシュ。
아니, 나한테 힐 따윈 필요 없다.
イーグルプロテクション。出ます。
자, 할 거 없었죠?
星雲祈願。
자, 다시 뺏어오고 공격력 엄청 낮아졌네. 와우.
覚悟を決めな。
호잇! 스턴 걸어버리고, 나 힐러. 아, 안 걸렸다. 아, 큰일 났네. 자, 갑니다. 빵. 누구 방금 죽었는데, 그죠? 누가 방금 사라졌다. 자, 바이언. 바이언 보여줘!
受けてみな。
우!
く
야, 통쾌한데?
まだまだだよ。
그래도 요즘 다 눈뜬 샤카가 뭐 기본 팔십 렙 이렇게 들고 오니까 무섭긴 해. 물론 무섭지만, 음, 아직은 모제스 조합으로 바이언과 함께 비벼보고 있습니다.
祈願。
사실 바이언으로 이제 몇 번 플레이한 게 어제 오늘이 아니고 여러 번 플레이하긴 했어요. 자, 한 방, 두 방, 후! 네, 여러분, 시호스 바이언과 함께한 피브이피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물론 뭐 오성짜리 사가가 다 해주긴 했는데, 어, 바이언 생각보다 데미지 좋더라고요. 패시브가 스킬 피해량 추가다 보니까, 어, 의외로 데미지가 좋은 걸 좀 볼 수 있었는데, 와우, 역시 북태평양의 장군이라 그런가? 데미지가 좀 좋더라고요. 어, 시호스 바이언 같은 경우에는 속도도 십오 퍼센트 올려주는 이제 일 턴간 지속되는 버프가 있긴 한데, 제가 이제 샤이나랑도 같이 조합을 해보고 여러 번 해봤는데 좀 잘 깨지긴 하더라고요. 눈뜬 샤카가 있다 보니까 생각보다 초반에 오래 버티지도 못하고 끝나는 경기가 대부분이긴 한데, 아직 세인트세이야 재미는 있습니다. 물론 눈뜬 샤카 못 뽑고 이런 분들은 많이 접었다고 하는데 저도 그중 한 명이에요. 저도 결국엔 못 뽑긴 했어요. 네, 없다고 해갖고 이 게임을 뭐 포기하느냐 그런 건 아니고 가챠 게임이잖아요. 또 시간이 지나면 또 획득하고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가챠 게임은 역시 시간에 공을 들여야 게임하는 맛이 난다, 뭐 이런 표현이 적절할 것 같고요. 어, 영상을 계속 업로드하지 못하는 이유가 다양한 게임들을 좀 편집을 해볼까 했는데 이제 그 게임들이 좀 다소 그렇게 반응이 좋진 않더라고요. 하지만 세인트 세이야도, 어, 같이 영상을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접거나 이런 건 아니고 뭐 눈뜬 샤카 안 줬다고 이렇게 실망하는 거 절대 아니에요. 어, 조금은 있지만 아무튼 앞으로도 즐거운 영상으로 여러분 업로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거룩이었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